자, 지금 우리 어떻게 한다 했냐면은 원 밖의 점입니다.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그 두 접선이 수직이 돼요. 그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원이 이렇게 있단 말이지. 그럼 여기 어딘가에 원의 중심이 당연히 있을 거고 원 밖에서 접선을 그었어. 근데 접선을 그었는데 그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. 그럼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어떤 거냐면은 요런 거 있지. 여기서 접선을 딱 그은 거야. 이렇게. 근데 여기서도 요렇게 그으면은 여기가 딱 수직이지 않겠냐? 그러면은 요 점에서 그으면 어쩌겠어, 지금 접선이. 지금 파란색 점 찍어 놓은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두 접선이 뭐야? 수직이 되겠지. 이해 되는 거 맞죠?
네.
자, 근데 똑같이 비슷한 놈으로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긋고 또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요 점에서도 뭐겠어요?
수직.
수직이 될 거야. 그리고 한 뭐 어디 이런 데서 접선을 그었어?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접선을 긋고 이렇게 접선을 그었더니 내가 또 수직인 거야. 근데 이쪽만 있는 거 아니겠지?
네.
저 반대편도 막 있겠지. 근데 중간에 막 여기만 이렇게 세 점만 있을까?
네. 아니요.
졸라 많이 있지 않겠어?
네.
그럼 항상 이렇게 뭐가 떠올라야 한다 했어?
아,
90도가 뭐 한다?
움직,
움직인다. 그럼 뭘 떠올리라고요? 원이라니까. 90도가 움직이면 원이라고. 무슨 각?
직각.
지름에 대한 요 원주각이 직각일 때 했어요, 안 했니? 이거요, 이렇게.
예.
그러니까 이런 90도들이 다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니까. 요, 뭔 말인지 이해했죠?
네.
그러니까 여기서도 어쩔까라는 소리야. 요 놈이
원.
이렇게 원이 만들어진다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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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그러니까 이 바로 그 원이 요 원이 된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어떤 원이냐? 중심은 처음 원하고 일치해. 자, 중심은 여기 처음 원하고 이렇게 일치합니다. 근데 반지름을 잘 보세요. 우리 접하면 여기 수직 표시하는 거 기본 예의 아니니?
네.
그리고 여기도 접하면 뭐야? 수직. 그럼 당연히 직각이 지금 이렇게 3개 나왔으니까 여기도 당연히 90도죠? 근데 얘네들이 다 반지름이 R이라고 하자 이렇게. 그럼 무슨 사각형?
정사.
정사각형. 그럼 저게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저 원의 반지름은 요 대각선 길이지. 저 길이가 대각선 반지름인 거 알겠어?
네.
그래서 반지름은 뭐? 처음 거 원의 반지름이 R, R인데 쟨 대각선 길이래. 몇 배야?
루트 2.
루트 2배 되는 거 알겠지? 1대1 대 루트 2가 나올 거냐? 아니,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 몰라요? 알아 몰라?
알아요.
알잖아. 정사각형 이렇게 3, 3이면 대각선 길이 3 루트 2일 거 아니야. 1대1 대 루트 2. 그래서 요런 상태가 나온다. 그래서 밖에 점에서 접선을 껐는데 그 접선이 수직이 되는 어떤 점은 저 원 중에 한 점에 있었단 소리야. 그러니까 저런 원 중에 어떤 점이 하나가 있어야 저 점이 바로 그 접선을 끄면 어디서 끄더라도 다 수직이 나온다. 그러니까 막 이런데 아무 데서나 이런 원, 보라색 원 위에 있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접선을 끌고 여기다가 이렇게 접선을 그어주면 이 각도가 무조건 몇 도 나온다고? 90도가 무조건 나온다 이런 소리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다시 보러 갑니다. 저 개념을 알고 이제 가면 얘가 문제 푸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. 자, 일단 원 자체가 중심이 0,0이고 예쁘니까 그냥 그려볼게요. 반지름이 루트 2야.
근데 이놈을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어요?
K만.
K만큼. 그리고 또
K만.
K만큼 이동했어. 그럼 K, K만큼 이동했거든? 그럼 중심이 몇 컴마 몇이 되는 거야?
K,
K, K가 되겠지. 그러니까 중심이 K, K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 중심이 여기 Y는 X 위에 존재하겠죠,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K, K가 있을 거라는 소리야. 근데 반지름은 변해, 안 변해?
안 변해.
안 변하죠. 그래서 반지름은 그대로 지금 원이 사이즈가 똑같은 이런 원이 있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해서 갔을 거야. 근데 그놈이 몇 컴마 몇에서
1,
1,1이야. 근데 1,1을 잘 보면 어떤 점인 것 같아? 1,1. 애초에 처음 C1에서 원 위의 점 아니야? 근데 그 1,1이 딱 누구 위에 있냐고.
네. 원,
원 위인 y는 x 위에 있는 요 점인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저기가 1,1인 점이었다고요. 이해됐지? 근데 1,1에서 원 C2에다가 뭘 그었더니
접선.
접선을 이렇게 그었대. 그랬더니 어쩐다는 거야? 여기다가 접선을 긋고 수직이래.
수직.
이 그림이 살짝 안 맞는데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1,1에서 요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었더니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더라 이 말이에요. 지금 이렇게 여기 1,1에서 이해됐지? 그러면 중요한 건 저 원 이게 이 수직인 요 수직이 나올 수 있는 이 점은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새로 생기는 원의 위에 있는 한 점 중에 하나라고요. 됐나요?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새로운 원의 뭐가 된다고?
반지름.
새로운 원의 반지름. 근데 그 새로운 원의 반지름은 기존 원의 반지름의 몇 배였어?
루트 2.
루트 2배라고. 근데 원래 반지름이 얼마니까?
루트 2.
원래 반지름이 루트 2니까 새로운 원의 반지름은 몇이겠어?
2.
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2네 이 뜻이야.
됐냐? 그럼 근데 저 길이가 2인데 그냥 이렇게 식을 구해도 되긴 합니다. 여기가 k, k고 여기가 몇 컴마 몇이니까?
1,
1,1이니까 그 거리는 k-1에 뭐?
7, K,
더하기 k-1에 제곱, 거기다 뭘 씌웠더니? 루트를 씌웠더니 2다. 그럼 양변 제곱해서 2다. 아니 4다. 이렇게 풀어도 되겠지?
네.
근데 우리 자꾸 그 도형에서 어떤 직선 위에 있거나 이런 애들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좌표를 보는 그 기본을 잘 연습해야 된다니까. 여기가 지금 몇 컴마 몇인데? 1 컴마 1이 있었는데 y는 x 위에 있어. 근데 원의 중심도 여기가 k, k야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몇인 거 알았다고?
2,
2인 거 알았어. 근데 여기 있는 이거는 요렇게 만들면 이게 1대 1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 길이가 몇 나와야 되냐고.
루트 2,
루트 2가 나와야지. 그런데 여기가 k고 여기가 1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k-1이잖아. 그게 몇이어야 된다고?
루트 2,
그러니까 k가 뭐겠어? 1 플러스 요렇게 가야 가장 깔끔하지 않냐.
플러스 루트 2.
계산하지 않아도. 이런 식으로 이 수식으로 풀어도 되지만 이런 기하학적으로 요렇게 도형을 활용해서 y는 x인 이 45도를 좀 잘 이용하는 걸 버릇을 좀 잘 들여놔야 돼. 그러면 계산도 안 하고 눈에 잘 보이고 깔끔해. 그래서 k 값이 바로 1 플러스 루트 2인 게 보입니다. 요거 개념 정리해 놓은 거 또 다시 꼭 봐놔야 돼. 이게 은근히 또 시험에 잘 나와요. 이 전체를 한 판으로 기억하지 말고 제발 이 제목부터 똑바로 다 기억해야 돼. 밖에서 접선을 껐는데 그 접선이 도로 수직이다. 그럼 그 수직인 점들은 수없이 많다. 근데 그게 이렇게 원이 될 거다. 근데 해보니까 이 개념에 의해서 반지름 루트 2배가 되더라. 이걸 맨날 그냥 이것만 외워버리지 말고 그리고 왜 그렇게 됐는지 직접 다 써보고 느껴야 돼.